연구원 민지는 국제우주정거장에서 평화롭게 연구를 진행합니다. 그녀는 신비한 신호를 발견하고 이를 추적해 우주의 미지를 탐험하고자 합니다. 민지와 팀은 신호의 원천을 찾기 위해 미지의 행성으로 여행을 떠납니다. 그들은 예상치 못한 환경에 적응하며 신비한 기술을 발견합니다. 신호의 근원인 고대 문명의 유적을 발견하며 비밀을 풀기 시작합니다. 그 과정에서 팀원 중 하나가 실종되고 이들은 위험에 직면합니다. 위험을 극복하고 국제우주정거장으로 돌아옵니다. 하지만 모든 것이 달라 보입니다. 민지는 우주와 인간의 존재에 대해 새로운 관점을 얻습니다. 그녀는 이제 변화된 인물입니다. 실종된 팀원이 알 수 없는 존재에 의해 구출되었다는 단서를 발견합니다. 민지와 팀은 고대 문명의 진정한 목적과 그들이 남긴 메시지를 해독합니다. 이들이 발견한 기술이 지구에 새로운 위협을 가져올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민지와 팀은 지구를 위협에서 구하기 위해 새로운 여정을 시작합니다. 그들은 이제 우주와 지구의 수호자입니다.